오늘은 영화의 심장, 충무로에 새롭게 개관한 핫한 장소를 소개할까 합니다. 바로 서울영화센터. 이곳은 독립, 예술영화 기반의 상영, 전시, 교육, 교류 기능을 갖춘 공공영화 문화공간인데요. 들어서자마자 느껴지는 레드카펫과 시상식 같은 분위기. 입구부터 기분 좋게 독립영화의 예고편이 반겨줍니다. 일반 영화관처럼 매표기계가 있고요. 서울영화센터 홈페이지로 들어가 인터넷으로 예매하면 이용이 더욱 편리합니다. 지금도 다양한 예술영화와 독립영화, 그리고 추억의 영화들이 상영 중인데요. 명작의 감성을 영화관에서 감상하고 싶은 분들에게 너무 좋은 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 지하 이 층, 지상 십 층 건물은 세 개의 상영관과 전시관, 아카이브실, 공유 오피스 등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크지는 않지만 여느 영화관과 다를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하지만 쉽게 접하기 힘든 독립영화와 예술영화들을 볼 수 있다는 장점은 너무도 크게 다가오는데요. 상영관 내부도 너무 깔끔하고 층고도 높아 정말 쾌적하고 좋습니다. 심지어 프라이빗한 느낌도 들어 마니아들에게 큰 사랑을 받을 것 같은데요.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독립영화, 예술영화, 추억의 영화 등 많은 영화들이 상영 중인데 서울영화센터는 이천이십육 년 삼월까지 모든 영화를 무료로 상영하고 있습니다. 요즘 영화관 비용이 일만 오천 원인 것을 감안하면 너무도 좋은 문화생활이 아닐까 싶은데요. 예매는 서울영화센터 홈페이지에 가입해 영화와 시간을 선택하면 되는데 상영 시간이 많지 않아 일찍 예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일 인 최대 이 매까지 예매 가능하고 결제 금액이 만 원이라 나오지만 할인 쿠폰이 있어 삼월까지는 얼마든지 무료로 관람할 수 있습니다. 사 층 기획전시실로 올라가면 서울 필름 and canvas 전시가 진행 중인데요. 아홉 편의 명작 영화가 각기 다른 아티스트들의 손끝에서 재해석되었다고 합니다. 마니아들은 이 장면들만 봐도 어떤 영화인지 아시겠죠? 마치 영화 속 세계로 들어와 있는 듯한 느낌이 드는데요.
조금 더 안으로 들어가면 작가들의 작품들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연애의 온도. 너무도 공감 가는 젊은 남녀의 이야기가 아직도 머릿속을 떠나지 않습니다. 내 머릿속의 지우개. 영화 속 방을 재현해 두었는데요. 기억을 잃어가지만 사랑만은 기억하고 싶었던 눈물 나는 장면들이 생각납니다. 지금은 왜 이런 심금을 울리는 멋진 영화들이 잘 나오지 않는지 참 예전이 그리운데요. 건축학개론. 우리는 모두 누군가의 첫사랑이었다는 설레는 그 장면들과 전람회의 기억의 습작이 떠오릅니다. 영화 올드보이 속 오대수의 방도 볼 수 있고요. 너무도 멋진 이정재, 정우성님의 태양은 없다의 한 장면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유준상님이 나오신 북촌방향의 장면들도 만나볼 수 있고요. 제가 가장 좋아하는 팔월의 크리스마스, 초원 사진관도 만날 수 있습니다. 영화 속의 잔잔함과 애절함, 그리고 풋풋함이 오랜만에 가슴 속에서 요동을 치는데요. 전시 관람을 마치고 십 층으로 올라가 봤습니다. 이곳은 시네마스카이. 선선한 밤에 이곳에서 영화를 즐긴다면 색다른 이색 문화 생활이 될 것 같은 느낌도 듭니다. 영화에 대한 열망과 기억, 그리고 새로운 시도가 공존하는 공간으로 다가온 서울영화센터. 무료 영화 관람을 떠나 쉽게 만나볼 수 없는 독립영화들과 예술영화들을 만나볼 수 있어 정말 좋은 것 같은데요. 너무도 많은 영화가 봇물처럼 쏟아져 나오는 요즘, 조금 더 깊이 영화에 대해 생각하고 또 즐기며 시민과 영화인 모두를 위한 새로운 영화 거점이 되길 바라며 오늘도 맥락 없는 문화다이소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쓸모없고 유용한 잡학 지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